서울 시내의 한 대형 헬스클럽. 취재진은 이곳에서 3년 동안 23번 성형을 했다는 박효정 씨를 만났습니다. 뚜렷한 이목구비와 탄탄한 근육질 몸매. 박 씨는 자신감이 넘쳐 보였습니다. 조심스럽게 성형 사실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성형 잘했다는 생각 드세요?
네, 성형 잘했죠. 몸도 이렇게 가꾸는 이유는 이제 또 얼굴에 맞춰서 몸도 이쁘면은 좋잖아요.
어디를 하셨는지 좀 궁금한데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네, 보여드릴 수 있죠. 근데 일단 지금 여기 회원들도 많이 계시고, 그러니까 제가 저기 안쪽에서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잠깐.
박 씨는 자신의 성형 부위를 공개하는 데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몸이
박 씨는 얼굴뿐만 아니라 몸매까지 성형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일단 이마 주름 폈고요.
이마요? 예, 옆에.
네, 이런 이마에 주름을 폈고, 여기 보톡스를 6번 맞았어요.
그게, 아, 예, 예.
이마만 맞은 게 아니라 이 미간 사이 주름도 보톡스로 해서 같이 맞았고요.
미간, 여기요? 예, 예.
네, 눈 사이 여기 내천자 주름이 많이들 들어가시는데 그래서 주름 맞았고, 그 다음에 이제 쌍꺼풀 수술을 2번 했어요.
아, 예, 예, 아,
그게 한 번은 이제 뭐 얇게 돼가지고 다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코 수술을 했고요.
예,
코 수술을 5번 했습니다.
아, 예, 예.
5번 했고, 여기 보조개가 있는데,
뭐지?
네, 지금 잘 안 보이죠?
예, 예,
보조개 수술을 2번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얼굴에 점을 20개 이상 뺐고, 그 후에 이제 가슴에 제가 털이 많았는데 제모 수술을 했어요.
예, 아,
제모 수술을 이제 6회 받았고요.
아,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복부에 제가 지금도 이렇게 약간 있긴 한데 복부에 지방흡입을 받았고, 총 23회죠.
예. 총 그러면 몇 번 하요? 아, 23번.
23회. 네.
운동을 마친 박 씨를 따라가 봤습니다. 가방에서 꺼낸 것은 수술 전 사진이었습니다. 같은 사람이라곤 전혀 믿기지 않을 만큼 다릅니다.
은행에 갔었는데 신분증을 이렇게 제출했는데 지금 제가 신분증이 다 이걸로 돼 있거든요.
예, 예,
네. 남의 신분 도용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사진 얼굴을 막 믿어가지고.
박 씨가 성형을 결심하게 된 것은 3년 전입니다. 외모로 인한 차별을 겪으면서 성형을 결심하게 됐다고 합니다.
미팅 자리에 나가거나 그러면은 항상 폭탄이 되고, 뭐 이미지 게임이라고 있거든요. 이미지 게임을 하게 되면은 뭐 가장 뭐 지저분한 사람, 지저분할 것 같은 사람, 뭐 강도처럼 생긴 사람, 그럼 항상 뭐 못생긴 사람이 독차지하고 그랬으니까 무조건 잘생긴 거 봐야 되겠구나. 그런 걸 그때 느껴가지고, 아, 나도 변해야겠다.
퇴근하는 박 씨를 따라 그의 집을 찾아가 봤습니다. 23번 성형수술을 한 박 씨는 의외로 평범한 중산층 가정이었습니다.
일단 가장 표본이
집에 오자마자 컴퓨터에 앉은 박 씨가 취재진에게 연예인들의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요즘 뭐 새로 나온 다. 이 사진은 제가 성형 전에 모델로 삼았던 그 연예인분들인데요.
예. 예.
일단 여기 보시면 음정희 씨 보조개 있고요.
아, 예.
조금만 보조개. 그 후에 이제 오지호 씨 가운데 있는 큰 보조개로 했고요.
아, 보조개 두 개 있는 게 각각 다르군요.
예, 그 후에 이제 코 모양은 차승원 씨를 모델로 삼았고요.
예. 예. 예.
그 후에는 이제 쌍꺼풀은 조한선 씨.
아, 눈.
네, 쌍꺼풀.
예.
그 지금 제가 가장 추구하는 얼굴은 예, 신화의 에릭 씨. 그래서 항상 제 모델이에요, 지금은. 그리고 맨 끝에 있는 제 사진이고요.
성형수술 후 가슴이 깊이 파인 옷을 즐겨 입게 되었다는 박 씨.
섹시하잖아요. <laughs>
수술 후 그는 자신감이 넘치고 적극적인 성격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성형 전에는 이런 옷을 안 입었어요?
절대 안 입었죠. 다 그냥 라운드나 그냥 폴라티나 뭐 그냥 카라 있는 그런 식이고, 이거는 예, 거의 성형 후부터 거의 입은 것 같아요.
어떤 스타일 입어요? 예.
그는 인터넷에 성형으로 용될 사람들, 즉 성형사라는 모임까지 만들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23번의 성형에 대해 후회는 하지 않는지 물어봤습니다.
일단 제가 코를
필요한 걸 때문에?
필요해서 느꼈기 때문에 코를 수술했고, 그 후에 또 이제 뭐 이마도 필요해서 했고, 예, 필요해서 하면은 그거는 성형이 돼, 뭐라 그럴까, 그냥 성형 수술이 아닌 그냥 뭐 병원에서 치료받는 정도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뭐 제가 그렇게 생각해서 뭐 성형 중독이라고는 절대 생각 안 해요.
박 씨가 다니는 회사입니다. 그는 이곳에서 피부 관리 기계를 만드는 연구개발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동료들은 그의 성형 사실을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정말 23번 했냐고 물어봤죠.
예.
근데 그렇다고 묻더라고요. 좀 놀랍기도 하고 좀 신기하기도 했죠.
처음에는,
예, 근데 뭐 그다지 뭐 그렇게 좀 그렇지 않, 예, 거부감 느끼진 않았어요.
거부감 느껴지지 않는다, 지금은.
솔직히 말해서 저도 하고 싶어요. <laughs> 저도 좀 뭐 생각했을 때는 아, 저 고칠 데가 없다 생각했었는데 표정을 보면은 저도 여기도 하고 싶고 저기도 하고 싶고 그래요.
퇴근 후 효정 씨가 서둘러 길을 나섭니다. 그가 찾아간 곳은 뜻밖에도 성형외과였습니다.
그에게 왜 이곳에 왔는지 물어봤습니다.
병원에 오신 이유는 뭐예요?
네, 제가 좀 턱이 길어서 턱 수술하고 여기 좌우 대칭이 안 맞거든요. 그래서 네, 수술하러 왔어요.
지금 이게 여기 이 까사지는
그는 24번째 성형수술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면부가 너무 길고
이번에 수술할 부위는 왼쪽 턱과 아래턱을 줄이는 것입니다.
지금 이 코하고 입술하고 중간 부분을 갖다 잘라낸 다음에 그걸 단축시키면
성형수술을 23번 했다는 사실이 방송을 통해 알려지면서 그를 알아보는 사람들도 생겼습니다.
맞아. 맞지? 지식게 맞지? 이거 23번 진짜예요? TV 보셨어요? 네? 네, 봤어요. 네. 재밌었어요. 신기하다. 하나, 둘, 셋.
효정 씨는 요즘의 유명세가 신기할 뿐입니다.
기분이 어때요?
그냥 뭐 많이 알려줬구나. 앞으로 그냥 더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다. 그냥 그런 기분이죠.
수술을 앞둔 박 씨에게 두려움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취재진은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환자복을 입고 기다리고 있는 박 씨. 그가 수술을 결심한 것입니다.
그리고 줄이면서 바로 잡고 턱도 여기 비대칭이고.
성형수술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수술 중 하나인 턱수술. 도대체 박 씨의 턱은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일까?
약간 비대칭인 거를 바로 잡은
취재진이 보기에 왼쪽 턱이 약간 튀어나왔을 뿐 큰 문제는 없어 보이지만 그에겐 또 다른 컴플렉스였던 것입니다.
예, 그렇죠. 여기도 이쪽이 더 튀어나오고.
그가 다시 24번째 수술대에 올랐습니다. 이 수술을 계기로 박 씨는 본격적으로 연예계에 진출하겠다고 합니다. 24번째 수술을 앞둔 심정을 물어봤습니다.
지금은 가장 많이 드는 생각이 어떤 거예요?
빨리 이쁘게 돼서 끝났으면 좋겠다. 그거죠, 뭐. 제가 연애 활동을 하게 되면은, 예, 잘, 당당하게 뭐 얼굴도 이렇게 삐뚤어진 데 없이 그럴 수 있으니까.
수술이 시작됐습니다. 수술은 전신 마취를 한 상태에서 입안으로 피부를 절개해 턱뼈를 깎아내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3시간 뒤 수술이 끝났습니다. 박 씨는 아직 마취가 덜 깬 듯 움직임이 둔합니다. 의사의 부축을 받으며 바로 옆 회복실 침대에 눕습니다.
자, 누워요. 괜찮아.
의사가 박 씨에게 뭔가를 들고 옵니다. 수술로 잘라낸 턱뼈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잘라내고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이 정도면 상당한 두께고, 이거와 더불어가지고 또 이제 근육도 위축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그러다 무엇보다 이렇게 자른 이유는 여기 각도가 아주 자연스럽게 나와요.
여기 수술은 잘 됐습니까?
예, 그죠.
예.
깔끔하게 잘 끝났습니다.
이 성형수술도 하는 게 치료 행위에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마음의 컴플렉스를 치료한다. 그런 것이겠죠.
그가 이번 수술로 컴플렉스를 잘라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성형수술은 삶의 변화를 위한 하나의 선택이었습니다.
일단 짧아진 거는 제가 확연히 느끼겠어요. 아직 붓기가 있지만은 아까 예, 잘라진 게 확연히 느끼겠네요.
예.
저 같은 경우도 많이 노력을 했어요. 성형 전에.
음,
뭐 옷도 유행하는 스타일은 뭐 다 입고, 근데 항상 그게 있어요. 못생긴 사람이 유행하는 스타일 입으면은 꼭 볼품이 없는데 <laughs> 잘생긴 사람이 청바지에 티 하나 입어도 그건 정말 이쁘거든요.
음,
아직까지 우리나라에는 외모 지상주의가 뿌리 박혀 있어가지고 좀 그런 면이 저한테는 보이더라고요.
음.